안녕하세요. 유튜브 미술학원 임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잘 지내시죠? 작년부터 다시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오랜만에 영상이기도 해서 오늘은 그림이 확 늘 때 겪게 되는 세 가지 체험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짧은 기간 동안 그림이 확 늘은 경험 혹시 해본 적 있으신가요? 뭔가 드라마틱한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평소처럼 그리는데 분명 어제와는 다른 차원의 그림을 그리게 되는 그런 짜릿함은 경험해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감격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하셨다면 오늘 제 얘기를 참고해서 그 짜릿함과 성취감을 꼭 한 번쯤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림이 확 늘 때 겪게 되는 세 가지 체험. 첫 번째는요, 몸이 많이 아픈 경험이에요. <laughs> 그림이 느는 경험과 음, 몸이 아픈 게 무슨 관계가 있냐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그림을 그리는 건 겉으로 보기에 굉장히 정적이지만 사실 엄청난 집중력과 더불어 목과 허리, 어깨, 손목, 손의 뼈와 근육들에 많은 부담을 주게 되거든요. 또 그림을 멀리서 보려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또 서서 허리를 구부정하게 구부리고 목을 쭉 빼고 그렇게 어, 좀 안 좋은 자세로 그림을 그리고 있다 보면 정말 삭신이 쑤시다는 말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듯 몸이 아프고 낫고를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재료가 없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분명히 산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누가 내 재료를 훔쳐갔나, 아니면 어디 떨어뜨려 잃어버렸나 하면서 찾다가 다시 사게 되는 경험 말이죠. 그림이 는다는 건 그만큼 많은 양의 그림을 그리는 것과 비례하게 되는데요. 누가 훔쳐가거나 잃어버리는 게 아닌데 금세 재료가 닳아 다시 사야 한다면 돈 아까워하기보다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건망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림을 그리다 보면 차츰차츰 알아야 할 것들과 익혀야 할 것들, 주의해서 해야 할 것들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 또 내가 항상 지적받는 단점, 이번 그림만의 단점, 반드시 고쳐야 할 것들, 내 그림만의 장점, 뭐 찰나의 생각 등등 신경 써야 할 것들이 정말 많아지게 되는데요. 분명히 생각하고 있었는데 깜빡하고 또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서 신경조차 쓰지 않고 있던 건데 틀려서 지적을 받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굉장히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생각해야 하고 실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일 텐데요. 혹시라도 그런 경험을 하게 되신다면 어, 그림이 확 늘려고 하는 순간이니까 이 기회를 놓치기 전에 꼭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그건 바로 필기하는 것입니다. 아, 황당하시다고요? 어, 가르쳐주시는 선생님이 항상 같은 얘기를 해서 굳이 필기할 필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머리가 좋아서 필기의 필요성을 못 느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이유 다 접어두고 그냥 필기를 꼭 해보세요. 그리고 다음 그림을 그리기 전에 직전에 받은 피드백들을 펼쳐서 내가 가장 많이 지적받았던 거 있잖아요. 그걸 짧은 단어로 포스트잇에 적어서 앞에 붙여놓고 그것만큼은 꼭 해내리라 다짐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림이 확 늘 때의 짜릿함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의 행복인데요. 말씀드린 세 가지. 첫 번째, 몸이 아픈 경험. 두 번째, 재료가 없어지는 경험. 그리고 마지막, 건망증이 생기는 경험. 이 모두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경험하시고 올해가 끝날 때쯤 멋진 그림 그리는 실력 되시길 저 임쌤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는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 쇼츠건 이렇게 긴 영상이건 여러분께 도움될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